안녕하세요. 놀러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이제 겨울이고 해서 제가 눈꽃 수세미를 한번 떠봤는데요. 이제 여기에 흰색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닥을 네, 어두운 색깔로 좀 했어요. 그런데 이제 제가 뜨다 보니까 약간 네, 조금 다르죠. 그래서 제가 얘들을 한번 이름을 붙여봤어요. 그남자, 그여자, 눈꽃 수세미. <laughs> 네. 음, 그리고 이제 저는 이제 역시나 어, 수세미 실이 아닌 이제 다른 실로 이제 뜰 거고요. 네. 이제 바늘이 육 호하고 음, 오 호 바늘이 예, 잘 안 보이시죠? 오 호도 필요해요. 음, 손가락에 이제 세 번을 감죠. 이렇게. 네. 이렇게 감고서 사슬을 네 번, 둘, 셋, 네 번 떠줘요. 기둥코, 기둥 사슬코를 네 번 떠주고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한 번 해줘요. 이렇게 해주면 지금 음, 한길 긴뜨기로 할 수 있는 코가 이제 두 개가 됐어요. 두 개가 됐으면 사슬 한 코를 하고 한길 긴뜨기를 두 번, 한 번, 두 번 하고 네, 또 사슬 한 코, 또 한길 긴뜨기를 두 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한길 긴뜨기가 두 개씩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개씩, 두 개 하고 사슬 한 코하고 이렇게 했잖아요. 그럼 이제 얘를 여섯 번 하는 거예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해가지고 여섯 번, 여섯 번을 하는데 음, 이 부분에 어, 그 한길 긴뜨기가 다 이제 한길 긴뜨기인데 한길 긴뜨기를 조금 길게 빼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짧게 말고 약간 길게. 네. 여기 이제 이렇게 두 개씩 한길 긴뜨기를 두 개씩 여섯 개가 됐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번. 여섯 번을 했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또 사슬 한 코를 해줘요. 사슬 한 코를 해주고 이제 여기에서 지금 이 실이 두 올이 있잖아요. 두 올이 있으면 얘를 앞으로 내 몸쪽으로 이렇게 당겨 봐서 뒤쪽에 있는 실을 먼저 잡아 당겨요.
그래서 만약 이렇게 잡아 당겼는데 안 잡아 당겨지잖아요. 그러면 두 개 중에서 잘 잡아 당겨지는 것을 당기면 돼요. 대체적으로 이제 이 뒤에 거를 잡아 당기면 잘 잡아 당겨지는데 이제 요게 뜨는 과정에 실이 꼬여 있을 수가 있어서 네, 실이 바뀌었을 수가 있어요. 앞뒤가. 그래서 먼저 잡아 당겨지는 실을 이렇게 당겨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얘를 당기고요. 네, 이렇게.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여기에서 처음에 했던 사슬 네 코를 해서 기둥코를 세웠던 맨 위에다가 빼뜨기로 연결을 해줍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사슬 세 코, 하나, 둘, 셋. 사슬 세 코를 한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사, 기둥코 세운 것까지 해서 이렇게 한길 긴뜨기가 두 개가 있죠. 그러면 여기에 사슬 한 코를 했죠. 그러면 사슬 한 코 했는 부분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번, 한 번, 두 번, 네, 두 번 해주고 사슬을 두 코, 한 코, 두 코, 두 코 한 다음에 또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그 자리에다가 바로 그 자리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번 해줍니다. 두 번 해주고 이제 여기에서는 사슬코를 안 하고 바로 한길 긴뜨기를 여기 사슬 한 코 해서 네, 여기 두 개 띄우고 사슬 한 코 해서 이렇게 여유가 있는 네, 공간이 있는 부분에 한길 긴뜨기 두 번, 사슬 두 코, 한길 긴뜨기 두 번 또 그 자리에다가 두 번 해줬어요. 두 번 해주고 또 여기에서 사슬코 없이 바로 또 여유 있는 공간 있는 곳에 한길 긴뜨기 두 번, 사슬 두 코, 또 한길 긴뜨기 두 번, 한 번 감아 한길 긴뜨기 이렇게. 그러면 이제 음 여기 이제 처음 처음에 일 단에서 일 단에서 사슬 한 코 했던 부분에 다 네, 한길 긴뜨기가 네 번씩이 들어가 있어요. 그쵸? 네, 네 번씩이 들어가 있어요. 네 번씩이 들어가, 들어가는 곳에 네, 가운데 사슬 두 코가 있어요. 네, 그렇게 하면 음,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얘들이 또 여섯 개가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개가 됩니다. 여기에서 이제 다섯 개까지 했어요. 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했어요. 다섯 개까지 했으면 이제 마지막에서는 여기 이제 마지막에 이렇게 또 사슬 한 코가 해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럼 마지막에 여기에 한길 긴뜨기를 해준 다음에 맨 처음에 시작할 때 사슬 세 코를 했던 기둥코예요. 그러면 얘까지 포함을 해서 한길 긴뜨기가 마지막에는 네 개가 돼요. 여기에서 또 사슬 두 코를 하고 한길 긴뜨기를 한 번 해서 얘하고 짝이 돼요. 예, 맨 위에 빼뜨기를 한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제 이 단이 됐어요. 이 단이 됐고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 빼뜨기를 하고 또 한 번 더 빼뜨기를 하고 여기 또 여기로 가서 한 번 빼뜨기를 더 해줘요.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이제 여기에서 또 이제 기둥코가 사슬 세 코, 세 코 하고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두 번 더해서 네, 이제 세 번이 되는 셈이에요. 하나, 둘, 셋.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사슬을 다섯 코, 한 코, 두 코, 셋, 넷, 다섯 코, 다섯 코를 해준 다음에 세 번째 한길 긴뜨기 있는 곳에 여기에 네, 하나, 둘, 세 번째 네, 한길 긴뜨기 있죠. 거기에다가 네, 사슬 다섯 코를 해서 여기 여기에다가 빼뜨기 이렇게 빼뜨기를 하고 한 번 가면 한길 긴뜨기를 또 바로 그곳에 한 곳에 같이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해줬어요. 그러면 이제 또 여기에서 사슬코 없이 그냥 한번 감아서 또 여기 사슬 두 코를 해서 여유가 있는 공간 있죠. 네. 거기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세 번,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을 해주고 또 여기에서 이제 얘하고 똑같이 해요. 이렇게 똑같이 반복이 돼요. 여기에서 사슬 다섯 코, 하나, 둘, 셋, 넷, 다섯 코, 다섯 코를 해서 여기다가, 네, 여기, 네, 여기다가 빼뜨기로, 그 다음에 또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한 곳에다가 같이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하고 또 건너가서 사슬 두 코 있는 곳에 거기다가 또 한 번, 한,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세 번. 그 다음에 이제 또 얘를 하죠. 이렇게 해서 네, 똑같이 다 반복이 되죠. 그래서 똑같이 한 바퀴를 뺑 돌아서 네, 끝까지 오시면 됩니다. 이제 이렇게 여섯 개까지 됐죠. 여섯 개까지 되고 마지막이 됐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네, 여기에서 이제 실을 자르고 이제 빨강색으로 연결을 합니다. 요 정도 자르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음, 빨강, 빨강 찐 자주색을 네, 연결을 했더니 잘 안 보여서 네, 다시 이제 노란색으로 네, 다시 연결을 했어요. 음, 여기에서 이제 사슬 세 코를 한 다음에 네, 사슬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여기 사이에, 여기에 사이에다가 한 번, 다음에 또 한 번, 그 다음에 그 다음이 여기, 여기에요. 하나, 하나, 둘, 세 개 사이에, 세 개 다음에 거기다가 여기에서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이제 얘는 여기 거거든요. 얘는 여기 거예요. 근데 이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한길 긴뜨기가 여기에 네 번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두 번을 넣었어요. 한 곳에 두 번. 한 번, 두 번, 세 번째에다가 네 번, 이제 두 번을 넣었어요. 한길 긴뜨기를. 그런 다음에 사슬 한 코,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여기에서 잘 보셔야 돼요. 얘하고 얘하고는 얘 선이에요. 하나, 두 개, 한길 긴뜨기 하나, 두 개, 하나, 두 개를 띄우고 그 사이에다가 사이에다가 한길 긴뜨기를 두 번 해줍니다. 한 번, 두 번. 이게 이제 어떻게 되냐면 이, 이거 한길 긴뜨기는 하나, 두 개, 세 개는 왼쪽에 거고 하나, 두 개, 세 개는 오른쪽에 거예요. 그럼 이제 얘 두 개를 사이에 이렇게 놔두고 그 사이에 한길 긴뜨기를 두 번씩 해요. 두 번씩 하고 이 사이에는 그냥 한 번 한길 긴뜨기 한 번, 그리고 여기에서 또 한길 긴뜨기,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이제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밑에까지, 여기 밑에까지 길게 빼서 한번 해줘요. 그 다음에 한길 긴뜨기를 또 여기, 여기서 네, 한번 해줍니다. 그러면 네, 이렇게 돼 있어요. 네. 얘는 얘 긴 거는 밑에 것까지 했고 양쪽으로 하나씩 한길 긴뜨기가 있어요. 그런 다음에 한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또 이 사이에 한번 하고 여기에는 이제 두 번 한길 긴뜨기를 두 번 사슬 한 코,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두 개 띄우고 네, 하나 두 개 띄우고 다음에다가 두 번, 한 번, 두 번, 또 다음에 사슬 한길 긴뜨기 한 번, 여기에 또 한 번 하고 이번에는 한 번 감아서 한길 긴뜨기를 밑에까지 길게, 그 다음에 또 여기 이렇게 이제 계속 반복, 반복이 되죠. 여기에 이렇게 똑같이 있는 것을 여기도 이렇게 똑같이, 또 여기도 똑같이, 네. 여기서부터 했던 것이 여기에 똑같이, 여기도 똑같이, 네, 이렇게 반복이 돼요. 그러니까 여기만 잘하면 여기 그대로, 네, 이어지면 돼요. 여기에서 또 한 번 감아 삼길 긴뜨기를 하고 여기서는 두 번, 네, 이렇게 반복이 됩니다. 그렇게 해서 한 바퀴를 뺑 돌아서 여기까지 오세요. 이렇게 이제 끝까지 왔죠. 그러면 이제 여기 끝에서 네, 똑같이 또 이렇게 밑에까지 해주고 이렇게 하고 여기도 한 번 더 떠주고요. 네, 이렇게 됐어요. 이제 이렇게 됐으면 여기 마지막에 처음에 사슬코 했던 곳에 마지막에 빼뜨기로, 네, 예, 이렇게 이제 끝났어요. 네, 이렇게, 예, 지금 이제 이실이어서 그런가 잘 이제 표가 안 나는데, 이제 이렇게 뜬 것을 하나를 더 똑같이 뜨면 돼요. 예, 실들은 이제 안쪽으로 이렇게 넣어서 정리를 해주시고, 네. 얘들 굳이 자르지 않으셔도 돼요. 나중에 안으로 다 들어가 버리니까. 그래서 이제 얘하고 똑같은 거를 하나 더 뜨시면 됩니다. 이제 음, 이 똑같은 것을 이제 지금 두 개 뜨잖아요. 두 개 뜨는데 이제 두 번째 거에는 여기에서 이제 여기에서 한 번 더 밑에 이렇게 해주죠. 마지막에 이렇게 해주고, 네, 이렇게 해줬으면 이 처음에 사슬 세고 했던 것이 여기 안에 거예요. 여기 안에 얘하고 똑같은 역할을 하죠. 네, 그러면 이제 이렇게 했으면 여기에서, 네, 이제 실을 자르고 실을 자르고 흰색으로 연결을 합니다. 그럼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좀 풀러줘도 괜찮아요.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한 다음에 이제 풀러졌으니까 해줘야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이제 여기 사슬 세 코 했는 곳에 맨 위에 이제 하얀색을 빼서 네, 이렇게 연결을 하고요. 이제 이렇게 연결을 하기 전에 네, 처음에 것은 이제 이렇게 연결을 했죠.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두 번째 거는 이제 얘가 하나 있죠. 그러면 이 부분이잖아요. 이거 길게 했던 부분. 그러면 이제 이쪽의 것도 이 길게 했던 부분에서 이어야 되겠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뒤집어서 서로 이제 속이 보게끔 이렇게 속을 볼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이쪽 거치고 여기도 거치죠. 그러면 이제 이렇게 속을 마주보게 하고 여기 이제 사슬 세 코 있는 부분에 맨 위에 바늘을 넣어서 바늘을 넣고 이쪽에 네, 길게 해진 부분, 그 부분에 옆에 코 길게 해졌죠? 그럼 이제 그 옆에 거, 얘도 지금 그 옆에 거죠. 길게 해진 부분에 옆에 코, 그 옆에 코에 네, 맞춰요. 그 옆에 코끼리 이렇게 맞춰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줘요. 똑같이 네, 자기 코끼리, 코끼리, <laughs> 코끼리 똑같이 이렇게 보면서 해주세요. 그래야지 네, 다른 코하고 맞춰지지 않고 네, 네, 자기 짝끼리, 짝끼리 맞춰지죠. 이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하면 네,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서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제 사슬 다섯 코 했던, 네, 여기 사슬 다섯 코 했던 곳에 같이 바늘을 넣, 넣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같이, 이쪽에도 같이, 네, 여기 사슬 다섯 개에서 이렇게 있죠. 뒤에 부분에도 그러면 똑같이 이렇게, 네, 이렇게 넣어서 여기에서 짧은뜨기를 해주, 해줍니다. 이렇게 여기에도 똑같이 이렇게 네, 들어와 있어요. 네, 이렇게 맞추면 돼요. 그리고 또 이제 똑같이 맞춰서 네, 앞코와 뒷코를 맞춰서 짧은뜨기를 해줍니다.
이렇게 앞코와 뒷코를 서로 맞춰서 네, 연결을 하기 때문에 이 코들이 다 맞아야 돼요. 하나라도 네, 덜 뜨던가 빠지던가 그러면 네, 안 되겠죠. 네, 이렇게 이제 앞에 거와 뒤에 거를 이렇게 연결을 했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바늘을 오로 바꿉니다. 바늘을 오로 바꿔서 사슬 세 코를 하고 사슬 세 코를 해서 하나 띄우고 사슬 짧은뜨기 하나 띄우고 다음 코에다가 짧은뜨기로 또 사슬 세 코 한 코 띄우고 다음 코에 네, 짧은뜨기로 하나 둘 셋 한 코 띄우고 다음 코에 네, 이렇게 이렇게 했던 것이 네, 얘가 됐어요. 이렇게 돼 있어요. 네. 그리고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한 바퀴를 뺑 돌고 여기에서 이제 이 끈을 만들면 되죠. 그러면 이제 얘는 끝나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는 이제 여기가 어떻게 돼 있냐 살짝 보여드릴게요. 여기 부분은 그렇게 막 어렵지 않으니까 네, 이렇게 해둔 것으로 수세미실을 연결을 해서 제가 바늘은 똑같이 육 호로 뜨고요. 이제 마지막 부분에 이제 한길 긴뜨기를 세 개를 해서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이제 사슬 세 코 해둔 곳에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요. 네, 이렇게 했어요. 그러면 이제 지금 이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죠. 네, 이 부분이에요. 빨간 실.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똑같아요. 얘하고 똑같이 떠요. 똑같이 뜨면 되는데 이제 뜨고 나서 네, 조금 달라져요. 둘, 세 개 사슬 세 코를 하고 하나, 한길 긴뜨기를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를 하죠. 여기 이 부분도 여기도 여기에서 한길 긴뜨기가 네 개 있어요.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 있는데 여기에서는 이제 한 곳에다가 두 개를 넣었죠. 여기 한 곳에, 여기 한 곳에다가 두 개를 넣었는데 이렇게 만들려면 여기에서 이제 한 곳에다가 두 개를 넣는 게 아니라 여기 이제 칸마다 칸마다 다 넣어요. 네, 사이마다 다 한길 긴뜨기를 다 해요. 이렇게 사슬 한 코 칸마다 다 넣으면서 한길 긴뜨기가 네 개가 됐어요. 한길 긴뜨기가 하나, 둘, 셋, 네 개가 됐어요. 그렇게 한 다음에 똑같이 칸마다 다 넣으니까 또 이제 여기로 또 들어가요. 예, 여기도, 여기에도 네, 한길 긴뜨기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할 때 얘가 어떻게 되든지 그냥 놔두세요. 그냥 놔두고 나중에 만져주면 되거든요. 한길 긴뜨기를 네, 이렇게 사이마다 다 넣어요. 그러면 여기, 여기에는 이제 맨 위에, 맨 위에는 두 번이 들어가겠죠. 한 곳으로 두 번이. 네, 한 곳으로 두 번이 들어갔어요. 그렇게 하면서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해줍니다. 여기도 앞에 거 그남자, 그남자 눈꽃수세미를 떴던 것과 똑같이, 예, 똑같이 해줍니다. 이렇게. 예. 여기도 한 번 더 떠주고요. 사이마다 한길 긴뜨기를 뜨면서 여기 사이에도 앞에 것은 그남자 수세미는 여기다가 두 번을 넣었어요. 여기다가 한길 긴뜨기를 이렇게 두 번 넣었어요. 근데 이제 지금 그 여자는 여기 다음, 다음 그, 그 사이, 사이에도 한 번 더 넣어주고 사슬 한 코 하고 이쪽에도 같이 같은 곳에 한 번 더 넣어주고요. 이해가 가시죠, 이제? 네, 이렇게. 이렇게 돼 있어요. 사이마다 다 넣었어요. 네, 한길 긴뜨기를.
이제 음, 이거하고 이제 모든 것을 다 똑같이 하면서 이 부분만 지금 틀리게 하는 거거든요. 이제 이 부분을 이제 알려드리면 이제 바늘 이, 이 부분에 하면서 여기 윗부분에 할 때는 이제 바늘을 바꿔요. 바늘을 오로 바꿔서 이제 여기 부분 할 때, 여기 이 부분 할 때 앞에 것은 그남자 수세미는 이제 여기로 이렇게 다 넣었어요. 이렇게 다 넣어서 네, 이렇게 짧은뜨기를 했어요. 다 넣어서. 근데 이제 얘는 이제 다 넣는 것이 아니라 얘는 놔두고 얘는 앞으로 잡아 당겨 놓고 얘들만, 네, 이 두 개만, 네, 이 두 개만 잡아서 짧은뜨기를 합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그러고는 이제 다 똑같아요. 자기 짝끼리 네, 앞뒤 코를 맞춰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서 네, 하죠. 이렇게 됐어요. 얘를 같이 여기 짧은뜨기 할 때 얘를 같이 안 하고 그냥 놔둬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얘는 이렇게 앞으로. 네, 그래서 네, 많이 다르죠. <laughs> 음, 어때요? 그남자, 그여자, 그남자, 그여자. 네, 눈꽃 수세미 괜찮은가요? <laughs> 네, 한번 음, 예쁘게 떠보세요. 네, 흰색이어서 그런지 자꾸 빛이 이상하게 비쳐서 제가 이렇게 들고 있어요. <laughs> 음, 오늘도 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 또 만나요.